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. 서울 용산구 전쟁기념관 야외부지에서 삼십 일 F-4D 팬텀의 외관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. 이 전투기는 방위성금헌납기의 모습을 재현하였으며, 전쟁기념사업회가 지난해 퇴역한 기체를 인수하여 미 공군의 F-4C 기종과 함께 전시할 예정입니다. 새로 전시될 팬텀은 오는 이십 일부터 일반에 공개됩니다. 오십오 년간 대한민국의 영공을 수호한 하늘의 도깨비 F four 팬텀이 국민의 품으로 돌아옵니다. 특히 이번에 전시되는 기종은 천구백칠십오 년 국민들이 모은 방위성금으로 구입한 방위성금헌납기의 모습을 재현하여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. 전쟁기념사업회에 따르면 전쟁기념관은 오는 이십 일부터 F-4D 팬텀을 야외 전시장에 공개할 계획입니다. 해당 전투기는 경남 진주의 공군교육사령부에서 정비 교보재로 사용되던 것을 전쟁기념사업회가 인수하였으며, 지난해 경기도 수원의 공군 제십 전투비행단에서 열린 퇴역식에 전시된 후 현재 위치로 이전되었습니다. 전쟁기념사업회는 현재 기체의 도장 보완, 추가 고증 마킹, 설명판 설치 등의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. 기체 재조립은 지난 이십육 일 완료되었으며 총 오 주간의 작업을 거쳐 전시될 예정입니다. 이번에 전시되는 팬텀은 기존에 전시 중이던 미국 공군의 F-4C 기종 옆에 배치됩니다. 우리 공군이 운용한 F four 팬텀은 총 백팔십칠 대에 이릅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 우리나라는 미 정부가 제공한 특별 군사원조 일억 달러 중 육천사백만 달러를 투입하여 F-4D 전투기를 도입하였습니다. 당시 북한은 성능이 우수한 이이십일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군용기 보유 대수도 우리보다 두 배나 많았습니다. 그러나 F four 팬텀의 도입으로 공군력의 비대칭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 유월 일일 소흑산도 근해에서 벌어진 대간첩작전은 팬텀의 뛰어난 능력을 입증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. 당시 북한의 대형 무장간첩선이 출몰하자 공군과 해군이 합동작전을 펼쳤고 F-4D 전투기가 적선을 격침시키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. 이번에 전시되는 기체는 천구백칠십오 년 국민의 성금으로 구입한 방위성금헌납기의 모습을 재현하였습니다. 당시 북한 김일성의 중국 방문과 베트남 공산화 등으로 안보 위기가 고조되자 국민들이 방위성금을 모았고 정부는 이를 통해 F-4D 오 대를 구입하였습니다. 공군은 지난해 F-사이 퇴역식을 앞두고 방위성금헌납기를 재현한 정글무늬 위장도장을 한 팬텀을 전국에 비행하며 고별 비행을 진행하였습니다. F four 팬텀은 도입 이후 오십오 년간 대한민국의 주력 전투기로 활약하였습니다. 그러나 공군의 전력 증강으로 천구백팔십육 년 F 일십육 디, 이천오 년 F 일오 케이, 이천십구 년 F 삼십오 에이가 도입되면서 점차 역할이 줄어들었습니다. 결국 F-사디는 이천십 년, 알에프 사 씨는 이천십사 년, F 사이는 지난해 유월 모두 퇴역하였습니다.
전쟁기념사업회 관계자는 국내에서 정글이장 도장을 한 팬텀 기체를 민간인이 관람할 수 있는 곳은 전쟁기념관이 유일하다 며 오십오 년간 영공을 지키다 국민 곁으로 돌아온 F four 팬텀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 고 전했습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.